히브리서 6장의 말씀을 가지고 온 것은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 섬김과 수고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도 그와 같은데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국 우리의 수고는 헛되지 않을 것이고 우리의 수고는 어쩌면 기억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사람은 기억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말씀을 우리 장학회 섬기시는 모든 분들과 또 지금까지 섬겨오신 모든 분들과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나누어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은 오전에도 말씀드렸고 우리 천로역정 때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한 곳에 머물러 자리 잡고 앉아있는 자가 아니라 뭐 하는 사람일까요? 끊임없이 길을 걸어가는 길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죠. 끊임없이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그 길을 걸으면서 오늘 이 장학 작정 카드에도 뒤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7억 437만 원의 씨앗을 우리가 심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맞아요. 걸으면서 씨앗을 심는 겁니다. 걸으면서. 걸으면서 씨앗을 심으면 그 열매는 누가 거둘까요? 우리가 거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거두는 것이 아니라 뒤에 오는 사람들이 거둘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다음 세대가 그 열매들을 먹게 되는 거죠. 우리 자녀 세대가 우리가 뿌린 씨앗들로 인하여 자라고 열매 맺게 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그 은혜와 혜택을 우리 다음 세대, 우리 뒤에 오는 이들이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열방교회가 오늘 이만큼 오기까지 앞선 믿음의 선배들의 수고와 사랑과 헌신이 있었죠. 그들이 뿌린 열매와 눈물과 재정과 수많은 헌신과 몸으로써 또 봉사해 주신 그 모든 일들 때문에 지금 오늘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우리가 길을 걸어가며 오늘도 우리는 씨앗을 심을 것입니다. 장학헌금의 씨앗을 심고 수많은 씨앗들을 심을 때 그 씨앗은 반드시 지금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이 헌신을, 이 수고를 계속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장학회라는 이곳이 사실은 눈에 보여지는 섬김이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는 기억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기억하지 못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용히 지나가는 헌신과 봉사의 자리이기도 하죠. 그러나 다시 한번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수고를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가보니 교회가 꽤나 추웠을 때입니다. 벽에 단열재도 다 떼어낸 상태에서 날씨도 추워지니까 카페 아래 그 관이 또 이렇게 얼어서 동파되고 뭐 이런 일들도 있었고, 또 카페에 들어가 보니까 내부가 너무 춥더라고요. 추운데 거기서 봉사하느라고 서 계시는 집사님들을 좀 보면서 마음이 좀 쓰이기도 했습니다. 너무 추워서 감기 걸리실까 염려도 되었었습니다. 근데 그런 수고를 우리가 마땅히 감당할 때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우리는 다 기억할 수 없죠. 얼마나 많은 장생을 도왔는지 오늘 통계가 나와 있어서 확인했지만 평소에는 눈에 보이지 않고 눈에 띄는 결과처럼 보이지 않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을 우리가 자랑할 필요는 없겠고, 그리고 오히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이렇게 말을 하는데 다시 한번 10절을 보시면 10절에 이렇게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그리고 이제도 섬기고 있는 그 모든 행위를 잊지 않으신다라고 하시는데, 여기서 우리가 보여주는 그 사랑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이라고 합니다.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 특별히 우리 장학회가 오늘 헌신 예배에 여러분의 그 모든 수고가 다른 것을 위하여 혹은 우리를 위하여 하신 것이 아니라 무엇을요? 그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섬겨 오셨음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섬겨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열매를 거두었는가 혹은 얼마나 많은 씨앗을 섬겼는가 보다도 누구를 위하여 하고 있니? 라고 묻고 계시다는 것이죠. 너희 교회는, 너희 열방교회는, 너희 열방 나눔 카페는, 너희 열방 장학회는 누구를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존재하며 서 있는가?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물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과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성과가 아니라 방향이죠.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제가 카페에 들어가면 담당하시는 집사님께, 집사님 지난달 매출이 떨어졌네요. 제가 이렇게 사실 말을 하곤 합니다. 도전을 드리고 싶어서 종종 이만큼 하셔야 되는데 사실 우리의 뭐 노력으로 되는 건 아니죠. 그런데 점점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은 하는데, 결국 성과나 결과, 금액, 액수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위해 장학회를 만들었고 이 장학회가 또 앞으로 어떻게 확장되고 쓰여질 것인가를 하나님을 위하여 할 때에 하나님 반드시 그 길을 열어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헌신해 주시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곳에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씨앗이라고 표현됐잖아요. 오늘 제가 설교 제목도 씨앗이라고 표현해봤는데 장학 헌금도 씨앗이라고 표현해 주셨습니다. 씨앗은 심겨질 때 요란하게 심겨지지 않죠. 조용히 농부만 알고 아무도 모릅니다. 씨앗이 심겨졌는지 심겨지지 않았는지. 씨앗이 심겨지고 묻혀질 때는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죽은 것만 같고 이것이 무슨 역할을 할까? 이 씨앗이 정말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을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요, 언제나 그랬습니다. 우리 두 주 동안 보셨던 광야의 이야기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 이야기는 광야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고 보잘것없고 텅 비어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싹이 튀어 올라오기 시작했던 것이죠. 우리 장학회를 비롯하여서 교회 모든 기관들이 그러한 사역을 감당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11년이란 시간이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열방 카페를 시작한 지도 이제 수년이 흘렀습니다. 장학금을 받아서 이제 사회로 나가는 아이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당장 어떤 눈에 띄는 변화가 없을지라도 이렇게 계속 장학 헌금을 드리지만 눈에 보이는 변화가 어쩌면 나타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장학 헌금을 받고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아이들이 이러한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혹 감사하는 마음이 없을지라도 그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열매 맺게 되어질 미래를 보시면서 땅속에 심겨진 씨앗이기 때문에 성경은 단 한 번도 헛되이 씨앗이 심겨진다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반드시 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게 될 것이죠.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조정현 목사님 GMS 본부에서 선교사 임명식이 있어서 좀 교육자들하고 권사님 두 분 모시고 같이 좀 갔다 왔었는데요. 거기서 담임 목사라는 이유로 격려사를 좀 하라고 해서 어떻게 격려사를 할까 하다가 뭐 다른 것 앞뒤를 다 자르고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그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그 있는 자리에서 열매를 내가 취하지 않고 그 열매를 자기 창고에 들이지 않고 하나님께 그 열매를 가득 안고 드릴 수 있는 그런 선교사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교회도 마찬가지이고 우리 모든 사역이 마찬가지입니다. 그 열매를 내가 가득 끌어안고 내 영광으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열방교회라는 공동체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들이 모두 다 하나님께 그 열매를 가득 안겨드리는, 그렇게 되어져야만 헛되이 심겨지는 씨앗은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여러분 오늘 이 헌신예배 장학회에게 그래서 더 무언가를 많이 하라, 더 열심히 해라, 채찍질하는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불러 사용하시고자 할 때에 그 자리에 조금 더 서 계셔 주시는 것, 그 자리에 조금 더 머물러 있어 주시는 것, 이미 충분히 섬겨주셨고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새로운 헌신을 마련하기보다는요, 지금까지 해왔던 사랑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지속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분명히 기억하십니다. 장학회를 기억하시겠죠? 장학회 안에 있는 모든 지체들, 매주마다 장학회실 그 좁은 방 안에서 계수하고 계시는 지체들을, 카페에서 그 무거운 택배가 오면 우유든 제품이든 2층까지 가지고 올라가셔서 장에 하나하나 다 수납하시고 커피를 내리고 준비하고 청소하고 그런 모든 일들. 제가 월요일 아침에 가끔 카페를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집사님이 그날 봉사하신 분들이 테이블을 다 닦고 계십니다. 하나하나. 그 수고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그 로봇 청소기가 돌아다니더라고요. 아주 최신식으로 점점 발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모든 수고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 장학회를 위하여서 호응해 주시고 같이 마음 쏟아주시고 오늘도 이 작전카드 기록하셔서 함께 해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10절을 보실게요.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이후의 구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고 있는 그 모든 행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열심히 섬기게 하시는 그 기쁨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사람은 잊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는 것. 하나님은 우리가 해왔던 이 모든 사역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늘 다시 주님 손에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장학회와 장학회 섬기시는 모든 분들과 우리 모든 우리 동역자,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벌써 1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가능할까? 처음 시작할 때는 어렵고 힘든 시간들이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이대로 가능할까? 이대로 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 주신 은혜로 온 성도들 함께 마음 모아 11년 동안의 장학회를 세워왔습니다. 금액 액수보다도 하나님 사랑하시는 한 영혼 한 지체에게 우리의 작은 물질을 모아 흘려보내어서 이 아이들이 학업을 이어갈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꿈과 비전을 품을 수 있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이 중요한 일, 세상은 점점 악하여져 갈 때에 믿음의 인재를 양성하는 일에 더욱 힘쓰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섬기는 모든 지체들 가운데 하나님 그 열매를 주님께 가득 안고 드리는 기쁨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